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현대가 준비하고 있는 이천이십육 년형 아이오닉 구에 대해서 이야기해보려고 합니다. 이 차는 현대 전기차 라인업 중에서도 가장 큰 변화와 혁신을 보여줄 모델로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이미 아이오닉 오와 육가 시장에서 큰 성공을 거두면서 전 세계 전기차 트렌드를 선도하고 있는 현대가 이번에는 플래그십 에스유브이 전기차로 다시 한번 판을 흔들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아이오닉 구의 첫인상은 단연 압도적입니다. 외관 디자인을 처음 보면 이게 정말 현대차가 맞나 하는 생각이 들 정도로 미래지향적인 실루엣을 보여줍니다. 기존 아이오닉 시리즈에서 보여줬던 픽셀 라이트 디자인을 한층 더 진화시켜 전면부에 배치했고, 그리드 형태의 엘이디 주간주행 등은 단순히 조명 기능을 넘어서 예술 작품을 보는 듯한 느낌을 줍니다. 전면부의 그릴은 완전히 막혀 있으며 공기역학적 설계 덕분에 항력 계수가 크게 줄어 고속 주행에서도 안정성과 효율성을 동시에 확보했습니다. 측면은 매끈하게 떨어지는 라인과 강렬한 휠 아치가 조화를 이루며 이십이 인치 전용 에어로 휠이 적용되어 고급스러운 이미지를 극대화했습니다. 이제 powertrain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아이오닉 구는 현대의 차세대 이지엠피 이 점 영 플랫폼을 기반으로 하여 최대 용량의 배터리를 탑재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덕분에 일 회 충전으로 주행 가능한 거리는 약 팔백 킬로미터 이상으로 전망되는데, 이는 기존 아이오닉 오나 육보다 훨씬 긴 주행거리입니다. 또한 팔백브이 초급속 충전 기술이 그대로 적용되어 십팔 분 만에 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까지 충전이 가능하다는 점도 큰 매력입니다. 출력 성능도 놀랍습니다. 듀얼 모터가 장착된 에이더블유디 모델은 약 육백 마력에 가까운 시스템 출력을 자랑하며 영에서 시속 백 킬로미터 가속은 단 삼 점 오 초대로 예상됩니다. 이 정도 성능이면 단순한 패밀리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퍼포먼스 전기차로도 손색이 없습니다. 아이오닉 구는 단순히 강력한 성능만이 아니라 첨단 기술도 가득합니다. 레벨 삼 자율주행 기능이 기본으로 적용될 가능성이 높고, 현대가 개발 중인 에이치디에이 삼 점 영이 탑재되어 고속도로에서 완전 자율주행에 가까운 경험을 제공할 것입니다. 또한 오티에이 소프트웨어 업데이트를 통해 차량이 지속적으로 진화하는 구조를 가지고 있으며, 에이아이 기반의 음성 비서 기능과 증강현실 에이치유디가 기본으로 들어간다고 합니다. 실내는 럭셔리 브랜드를 방불케 합니다. 이십칠 인치 panoramic 디스플레이가 대시보드를 가득 채우고 스티어링 휠 대신 미래형 컨트롤러를 채용할 가능성도 거론되고 있습니다. 가격대는 어떨까요? 한국 기준으로 기본 트림은 약 팔천만 원대에서 시작하고 풀옵션 모델은 일억 원을 훌쩍 넘길 가능성이 큽니다. 북미 시장에서는 약 칠만 달러에서 구만 달러 사이가 될 것으로 보이며, 유럽에서는 세금과 옵션에 따라 팔만 유로를 넘길 수도 있습니다. 출시 예상 시점은 이천이십육 년 하반기로 점쳐집니다. 현대는 이천이십오 년 말부터 프로토타입 테스트를 본격화하고 이천이십육 년 여름쯤 사전 계약을 시작할 계획이라고 알려졌습니다. 이 차는 단순한 전기 에스유브이가 아니라 현대가 그리는 미래 모빌리티의 비전을 그대로 담고 있는 모델입니다. 따라서 아이오닉 구는 단순한 자동차를 넘어 새로운 라이프스타일을 제시하는 이동수단이 될 것입니다.
결론적으로 현대 아이오닉 구는 디자인, 성능, 기술력 모든 면에서 새로운 기준을 제시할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만약 여러분이 전기차를 고민 중이라면, 그리고 특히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찾고 있다면 이천이십육 년을 기다릴 충분한 이유가 생겼습니다. 앞으로 공개될 더 많은 정보와 실제 시승기가 기대되는 모델, 바로 현대 아이오닉 구입니다.